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주입니다. 여러분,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다들 혹시 본인만의 피부관리 루틴이 있으실까요? 아니, 사실 주위에 다들 물어보니까 있더라고요. 제가 이십 대 때는 엄청 막 열심히 관리를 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괜찮았는데 저도 이 나이가 먹었는지 들었는지 요즘 부쩍 피부 관리에 너무 고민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열심히 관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저만의 이제 night care 루틴을 만들었는데 이제 제가 너무 만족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저의 친구를요. 바로 이 친구의 이름은 바나브 유피식스인데요. 이게 라벤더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요즘 스킨케어를 발라도 진짜 피부에 스며드는 기분이 안 들고 계속 겉도는 느낌이 들어서 이 친구를 썼는데 진짜 샵에서 관리를 받은 것처럼 진짜 피부가 너무 쫀쫀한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슬라이드 터치로 모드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총 여섯 가지 모드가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면은 일석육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Mask, Lifting, Moisture, Tightening, Clean Up, Vitamin C.
총 여섯 가지 모드가 이렇게 있어서 이거 하나면 일석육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이 친구가 얼마나 열일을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곡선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한 손에 착 감기는 이 그립감이고요. 그리고 galvanic 이온 마사지, 그리고 리프팅, 클렌징 등 다양한 기능이 이 하나의 이 하나의 기기에 다 있어가지고 이 피부과에서만 받던 그 전문적인 케어를 집에서도 나 혼자서도 home care 올인원 device라고 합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효자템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세안을 한 상태니까 clean up 모드부터 해볼게요. 먼저 이 화장솜에 토너를 듬뿍 묻힌 다음에 device에 끼우면 끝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듬뿍 묻힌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원 버튼을 먼저 눌러서 켜주시고 터치패드에서 clean up 모드를 선택해 줄 거예요. 그리고 사 단계의 진동 세기 조절이 가능해서 피부에 맞춰서 여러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세안 후에 사용을 하면 피부 표면을 균일하게 정리해주고 모공 속 노폐물까지 아주 제거를 해줘요. 이중 세안했는데 여러분 잔여물이 좀 남아있어요, 진짜. 그래서 클렌징 모드는 스킨케어 하기 전에 진짜 꼭 하게 되더라고요. 클렌징 모드로 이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 놨다면 그 다음으로는 비타민C 모드로 들어갑니다. 비타민C는요, 얼굴에 있는 유분기가 있으면 침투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기초 단계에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비타민C.
이렇게. 이게 비타민C 크림이에요. 어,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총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안에 팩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쓰리디 입체 수직 진동이랑 그리고 galvanic 이온 기술을 만나가지고 피부 깊은 곳까지 전달이 돼서 스킨케어 흡수율을 두 배나 증가시킨다고 해요. 제가 요즘에 야외 촬영이 좀 많다 보니까 피부 색소 침착이나 잡티 같은 게 너무 많이 신경이 쓰여가지고 화이트닝이랑 잡티 케어를 집중적으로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관리를 해주니까 효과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얘를 얼굴에 발라줘요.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발라줬죠. 그럼 이거를 비타민C 모드 했잖아요. 이 친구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흡수가 될 때까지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얼굴이 좀 환해지지 않았나요? 그리고 또 윤기가 상당하지 않나요? 이렇게 비타민 관리까지 한 다음에는 이제 아이존 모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존 모드는 눈가 그리고 입가 주변의 민감한 부위를 관리해주는 모드인데 평소에 사용하시는 아이크림을 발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아이존 모드로 이렇게 아이존 모드로 하신 다음에요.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눈가 주름 관리는 젊었을 때부터 진짜 미리미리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렇게 아이존 모드로 주름 관리 그리고 다크서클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눈가 주름이랑 아주 팔자 주름까지 아주 쫙쫙 펴주실게요. 그리고 저의 진짜 마지막 루틴, 리프팅 모드. 이건 진짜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게 탄력 보습 도움이 되는 이 바나브 리프팅 크림을 짝꿍으로 쓰고 있습니다. 리프팅 모드를 사용할 때는요, 거, 기기를 거꾸로 잡아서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듯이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크림을 발라서 리프팅 하고 싶은 곳에 발라주세요, 여러분. 어디가, 어디가 쫙쫙 올라갔으면 좋겠나 한 다음에 아주 그냥 이렇게, 와, 소리부터가 <laughs> 무서워요. 저는 제가 메이크업 하는 날이 많잖아요. 다음날 메이크업이 진짜 잘 먹더라고요. 이렇게 메이크업 지속력 그리고 밀착력이 진짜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좀 올려줘야 돼요. 그냥 냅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줘요. 좀 올라갔죠, 여러분? 진짜 올라갔어. 대박이야. 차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탄력 보이시나요? 엄청 쫀쫀해지지 않았어요? 진짜 이렇게 한눈에 봐도 이렇게 효과가 있는데 제가 어떻게 이 친구를 안 사랑하겠습니까? 미주의 피부 관리 루틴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좀 요즘 피부 관리 좀 어떻게 고민 많으실 텐데 이 친구 하나만으로 환상적인 홈 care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만 안녕!